어딜 나가도 뭐랄까 인정받고 인정받을 수 있고 사랑받을 수 있는 운기가 들어와 있으니 내년 태세 승진 노려보세요.
네.
차이가 당연지사 있죠. 내 운기의 흐름 태세가 다르기 때문에.
남자인지 여자인지가.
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네, 이번 시간에는 곧 다가온 2021년도 승진을 노려볼 나이 3개 호명을 선생님한테 요청을 드릴 건데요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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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승진을 도전해 볼 만한.
통괄적으로 보는 거예요. 뭐 그렇단 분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기에 하겠지만 좋은 의미로 봤을 때 좀 이런 쪽으로 봤을 때 통괄적으로 첫 번째는 내년이죠.
네. 네. 네.
50세 임자생 내년 50세 이쪽으로.
50세가 내년 50세요? 2019년 49세.
그렇죠.
네. 2020년 50.
네, 임자생 쥐띠 분 50세 되시는 분들 내년에 운기가 괜찮아요.
네, 네.
꼭 그러니까 대기업이 아니더라도 내가 봉급이 올라도 오르고 뭔가가 좋은 금전운도 들어오고 그리고 승진으로 갈 수 있는 방향이 제시가 될 것이다.
네. 네. 네.
그럼 그건 남녀 구분 상관없이 50세는 괜찮아요.
네. 네. 음,
그리고 그 밑으로 본다고 하면은 41, 내년 41 닭띠 신유생들 올해 40이죠.
말하나. 네. 네. 네.
이분들은
음,
여자분들이 좀 운기가 괜찮아요. 내년 대세가
딱 그 커리어우먼의 그 나인.
네, 말 그대로 어딜 나가도 뭐랄까 인정받고 인정받을 수 있고 사랑받을 수 있는 운기가 들어와 있으니 내년 대세 승진 노려보세요.
네.
만약에 내가 뭔가를 승진이라고 또 좋게 표현하면 승진이고 뭐 좋은 직장의 문서가 생길 수가 있으니 그런 식으로 좋은 운기가 들어왔다.
음, 음, 네.
그렇게 해서 그쪽으로 조금 많이 활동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 싶어요.
음,
그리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42.
42이요?
내년에 42.
음,
그러니까 경신생이지. 내가 뭔가를 새로 시작한다. 이런 운기가 들어와 있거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남자분들 재주를 많이 부리실 수 있는 때다라고 보시면 돼요.
네.
그래서 42 분들, 남자분.
네.
그리고 또 20대로 내려서 보면, 정축생.
네.
올해가 넷이고 내년에 25이지.
어,
25. 이분들이 내가 예전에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똑똑해요.
음,
똑똑해. 그렇기 때문에 여자분들이 조금 승진 운이 있지 않을까.
네.
조금 취업 운기가 좋은 걸로 비쳐요.
음,
취업 운기. 그러니까 취업 못 하셨던 분, 꼭 승진이라고 할 필요는 없고 취업 운기가 또 들어온다.
네. 음,
그러니까 그런 부분으로 조금 하실 곳 있으시면 많이 좀 다녀보시라고 하세요.
네.
내가 여기를 한번 넣어보고 싶다 하면 무조건 넣어봐. 그리고 남자분 같은 경우는 올 태세가 쥐띠, 그러니까 병자생, 내년에 26이 되실 거예요.
맞습니다. 네.
25이, 26 되시는 분들. 그분들이 내년에 승진운이 있어요.
나이별로 쫙 정리를 해주셨잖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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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남자 나이와 여자 나이, 그러니까 남자 띠, 여자 띠가 다른가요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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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달라. 차이가 당연지사 있죠. 내 운기의 흐름 태세가 다르기 때문에.
남자인지 여자인지가.
네. 아까 50세 같은 경우는 남녀가 구분 없이 조금 가능하지만, 띠하고 운세, 태세, 말 그대로 남자의 성별과 여자의 성별이 또 다르기 때문에 흘러가는 운기 자체가 달라요.
네.
그러기 때문에 이거를 세세하게 또 다 따져보려 그러면은 뭐 너무 길어지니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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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전체적으로 포괄적으로 본다 하면 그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월까지 봐야 되고 일까지 봐야 되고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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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세한 내용은 생년월일이 필요하니 선생님께 직접 연락해서 상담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음,
다음 시간에도 또 재미있는 컨텐츠로 시청자분들에게 인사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음, 네, 네, 감사합니다. 음.